현우말려의 현우입니다. 멍이야. 나 현우야. 나 현우야. 이치마 나 현우야. 현우야. 오늘은요, 마크 영 점 십사 점 영에 나왔던 조합들을 다 보여드릴게요. 이 화살은 빼고 활. 이거 전부 다 나와 있는 건데 다 열두 가지여서 많이 보는 빼면 호나 없잖아. 어떻게 하라고 나. 어? 네가 뭐 어쩌라고. 열두 가지 맞는데. 셀게요. 하나, <clears throat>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열두 개 맞는데 뭐 어쩌라고. 둘. 짱구는 못 말려 시작하는 중.
현우야, 뱅뱅 돌다가 가자.
어쨌든 저는 좀 업. 이건 뭔지 몰라도 이렇게 되고요. 이것도 이름 못 써요, 이거. 그리고 이것도 아니고 강화소실 레깅스에서 아래쪽 거꾸로. 이거는 깔때기, 이거는 빈지도 아는데 이거는 슬라임 블럭이 나왔더라고요. 뭔지 몰라. 어, 카트, 카트 어쩌라고 저쩌라고 살피라고.
내 턴.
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
더 강력한 걸 쏴볼까?
열두 개 맞잖아. 또 보고 어쩌라고 놀아야지.
와, 엄청 많아.
아, 나 머리 아파져.
이게 기분. 음, 음.
아니.
업그레이드 보자. 눈이 위래. 출동. 어, 닭이다. 왜 시켜, 진짜. 이렇게 다 할 수 있는데 영 점 십사 점 영을 아, 지도 사용법. 이 집에 있어야겠다. 이 자면 끝날 거예요. 이 자면 끝날 거예요. 제 믿으세요. 어, 저기 전에 끝나야죠, 뭐. 아니, 그냥 끝낼게요. 아니, 더 할까요? 어쨌든, 현호였습니다.